쪼물딱.
일반, 고급, 서사, 전설, 초월, 신화, 쪼물딱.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굉장히 다양한 등급의 스킨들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초월급 스킨인 정령 수호자 우디르는 3250RP라는 어마무시한 가격을 보여주지만 그 퀄리티는 옛날 스킨이라서 그런지 요즘 나오는 서사급 스킨들보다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번에 우붕이가 리메이크되면서 진정한 초월급 스킨으로 재탄생하게 되었다는데 오늘은 정령 수호자 우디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툭 튀어나온 모가지가 매력적인 이 녀석의 이름은 우북목벌레입니다. 위 게임은 보전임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뭐지?
어머! 아!
뭔 소리지?
여기 숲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우북목벌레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우북목벌레가 이 평타로 모르가나를 기절시킨 뒤 평타 평타 칸타타를 때림과 동시에 트런들 평타를 무빙으로 피하고 포카리스웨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이거 잡았다.
쪼물딱.
뭐야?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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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오! 니게롱다요. 뭐지?
집에 간 척 낚시를 하고 있던 우북목벌레가 순식간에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갑자기 아앙의 전설이 되어버린 우북목벌레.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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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TV?
여기 원딜을 잃고 홀로 남은 모르가나가 있습니다. 이때 모르가나가 뒤늦게 도망가기 시작했지만 졸라리 페라리 빠른 우북목벌레에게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솔직히 딸피로 살고, 아, 더블 썼으면 안 죽었구나 애초에.
뭐지?
새로운 먹잇감을 찾아 미드로 올라온 우북목벌레가 브랜드 스턴을 각성 2로 씹음과 동시에
뭐지?
몸에 벌레라도 붙었는지 갑자기 경직된 우디르와 twerking을 추는 트런들.
뭐지? 뭐지? 뭐지?
뭐야, 왜 안 때려? 아, 왜 안 때리냐고! 제발 제발 달아 달아!
쪼물딱.
아, 니가 먹어. 다시 한번 미드로 올라온 우북목벌레가 각성 2로 CC기를 씹음과 동시에 Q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마이! 28년간의 수련 끝에 드디어 우붕권을 습득한 우북목벌레. 좀만 기다려 가붕아. 와타시만 믿으라고. 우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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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겁도 없이 홀로 라인을 밀고 있는 모르가나. 이에 우북목벌레가 각성 2로 속박을 씹음과 동시에 피해주고
뭐지 TV?
퉁 퉁. 타워 미는 속도가 거의 람보르기니를 능가하는 우북목벌레.
와, 타워 개빨리 부시는데? 우붕우붕! 미쳤어요 이거. <laughs> 잘 지내. 이를 각성해서 면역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열려있어.
감히 우북목벌레한테 싸움을 거는 우매한 닌겐타치. 이에 분노한 우북목벌레가 각종 CC기를 아몬드 봉봉 스텝으로 피한 뒤 이 자기개발토 평타 Q 평타 평타 칸타타 치코리타 W 평타 평타 R 평타 포카리스웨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뭐예요? 쪼물딱. W! 오이시.
미드에서 홀로 남은 모르가나를 발견한 우북목벌레가 순식간에 속박을 점멸로 피한 뒤 포탑 데미지를 앞구르기로 피해버리면서
뭐 그냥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모르가나 속박을 점멸로 피했거든요. 근데 PBE 서버라 안 나갔네. 뭐야, 모르가나 quadra kill이네. 지렸다리. 어? 잠깐만. 내 전령이 눈깔이. 야메롱! 아! 뭐지? 그 맨날 우물에서 전령 까는 애들이 뭐하는 새끼들인가 했더니 나 같은 놈들이었구나.
이제는 너무나도 강력해져버린 우북목벌레. 더 이상 우북목벌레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붕우붕! 쪼물딱. 오, 미쳤어. 쪼물딱. 오!
넌 뭐야, 노브랜드 햄버거 같은 자식아. 보라돌이 대왕뱀장어는 우북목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안되겠다. 서렌 치죠. 뭐야, 나밖에 없구나. 뭐지 TV?
아, 우리 팀 뭐함?
끝.